사부곡 시 정찬열, 낭송 박영애. 가진 것 없어 끈이 짧은 당신. 자연에서 길을 찾고 근면에서 삶을 찾아 새벽길도 마다하지 않으시어 시장 찾아 살림미천 살아오신 힘겨운 삶. 젊음을 불사르시며 일본 탄광 모집에 자원 가셨으나 고통과 굶주림, 모진 학대에 못 견뎌 죽음의 감시망을 탈출하셨다는 당신. 농토 일구시겠다며 홍수로 쏟아낸 자갈밭을 일구시고 문전 박토 만드시던 당신. 힘에 지쳐 농주의 피로를 벗으로 삼고 일군 땅 지켜내신 근면한 당신. 가진 건 없어도 양심은 바로 쓰라며 자나깨나 일러주신 가르침에 비록 당신의 궁핍한 환경에 우리 칠남매 문교부 혜택은 적었지만 정의와 성실과 근면으로 무장이 되어 아들의 우애를 손을 꼽은 소문은 우리 인생길에 이정표를 주신 당신. 당신의 사랑이 교훈을 남겨주셨습니다.